자, 안녕하십니까. 열정이 넘칩니다. 자, 오늘 설명드릴 어, 재건축 구역은 용산에 있는 이촌 일 구역 어, 단독주택 재건축 구역이 되겠습니다. 현재 정비계획안에 대해서 주민공람이 어, 진행 중입니다. 자, 우측에 보시면은 이제 한강변에 위치하고 있고요. 구역은 이런 식으로 이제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 구역 앞에는 어, 대림아파트라고 있습니다. 요 대림아파트는 최고 층수가 현재 이십이 층이고요. 어, 그리고 용적률이 거의 한 사백 퍼센트에 육박하기 때문에 재건축은 힘들고, 어, 하면 리모델링을 어, 추진해야 되는 그런, 어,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이촌 일 구역이, 어, 이촌 일 구역에서, 어, 한 뭐 이십이 층 이상 정도 되면 이제 한강뷰가, 어, 잘 보일 걸로, 어, 예상이 됩니다. 자, 그리고 그 뒤쪽에는, 어, 용산국제업무지구가, 어, 위치하고 있고요. 현재, 어, 사업 진행이 어느 정도 이제 좀 구체적으로 좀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그 기사는 뒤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배치도를 보면 이제 세 개 동이 있습니다. 백일, 백이, 백삼 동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한강뷰가 잘 보이도록, 어, 배치를 이제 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게 일부 요 뒤쪽에 있는 동들 일부는 한강뷰가 좀 가릴 걸로, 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용산국제업무지구가 이제 개발이 본궤도에, 예, 오른다라는 기사입니다. 이제 올 하반기에는 이제 기반 시설을 이제, 어, 착공을 하겠다라고 하고 행정 절차도 거의 마무리 단계라고 합니다. 그래서 작년 십일월에 서울시가 도시개발계획 이제 고시했고, 그 다음에 용산구는 이제 개발계획 변경을, 어, 신속히 진행을 했다. 그래서 이번 제출된 이제 실시계획 안에는 총 공사비, 그 다음에 기반시설, 건축물에 대한 구체적인 시행 지-, 지침이 다 담겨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밑그림은 이제 거의 다 나왔기 때문에 요게, 어, 승인이 되면 결국 이제 착공을 하는 식으로 가겠죠. 그리고 완공은 이제 이천삼십 년 초반 완공이 목표다라고 돼 있는데요. 어, 뒤에 조감도를 좀 보면 어, 굉장히, 어, 멋있게 조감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이제 큰 노-, 아, 최고층은 이제 백 층 이상으로, 어, 현재 계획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요런 이제 초고층 건물 같은 경우는, 어, 뭐 공사하는데 최소 한 오, 육 년, 뭐 육, 칠 년 뭐 이런 식으로 걸릴 수 있잖아요. 그러면 만약에 뭐 입주를 한다 그러면 요 앞에 있는 한 사, 오십 층 정도 되는 그런 건물부터 뭐 입주를 하게 되고, 이제 랜드마크 역할을 하게 되는, 어, 백 층 이상 되는 이제 건물 같은 경우는 좀 이따가 안 늦게, 어, 완공을 하게 되겠죠. 그리고 요것보다, 어, 요 밑에 있는 요 조감도를 보면, 어, 굉장히 미래 도시에 와 있는 것 같은 그런 상상을 하게 되는 그런 조감도입니다. 굉장히 멋있어요.
구역 내 노도비율을 보면 요런 이제 빌라 혹은 연립들이 상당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 자료에 보니까 지금 단독주택이 어 이제 가구수로 보면 이제 백육십일 가구가 있고, 그 다음에 공동주택이 삼백육십 가구 요렇게 이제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택보다는 이제 어 빌라 혹은 이제 아파트가 구역 내에 많, 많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권리자, 어, 토지 등 소유자라고 표시되어 있는 게 이제 오백십삼 명이라고 이제 표시되어 있고, 그리고 빨간 박스에 보면 시범 아파트가 이제 아, 이십사 가구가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아까 구역 왼쪽 끝에 끄트머리에 있습니다. 요 끄트머리에 어, 이십사 가구짜리 이제 아파트가 있는데, 요 아파트 같은 경우가 지금 이제 건물만 어, 소유하고 있고, 이제 땅은 어, 서울시가 이제 소유를 하고 있어요. 요런 경우에는 서울시에서 여기 이제 그 불화를 받게 됩니다. 그 건물 소유자한테 어, 땅을 이제 매각하기 때문에 요 이십사 명까지 이제 추가가 되면 실제 토지 등 소유자는 이백삼십오 명, 아, 이백삼십칠 명 정도 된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뭐 구역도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어, 여기 구역 안쪽, 안쪽 부분을 이제 네, 아파트를 짓는 거고, 요쪽, 뭐 위쪽하고 아래쪽 요런 이제 기반 시설을 이제 배치를 하도록 어, 계획되어 있습니다. 자, 이십오 년 칠월 십팔 일에 정비계획안에 대해서 지금 공람이 진행 중이고 팔월 십팔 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용도지역이 여기가 일 종하고 대부분 다 이 종 일반 주거지역인데, 여기를 이제 준주거로 종상향을 하게 되죠. 그럼 이 종에서 준주거를 가게 되니까, 어, 임대 비율은 꽤 높게, 어, 나오겠죠. 그리고 정비 기반 시설 기부 체납 비율은 이제 이십팔 점 이 퍼센트로 돼 있고, 예, 도로는 이 점 구인데 공공공지 일, 이 해가지고 여기 십구 점 사 퍼센트, 사회복지시설이 오 점 구 퍼센트 이런 식으로 표시, 아, 계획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건축 개요를 보게 되면 이제 용적률 같은 경우는 이제 상한 용적률이 이백오십구 점 이 퍼센트에서 이제 준주거지니까, 준주거 지역이니까 법적 상한 용적률이 이제 오백 퍼센트까지 이제 올리려고 하는 거고요. 최고 층수는 이제 사십구 층. 이렇게 앞에 대림 아파트가 이십이 층이니까 그러면 그 이십이 층 이상은 이제 한강뷰가 나온다. 그리고 신축 세대수는 이제 칠백칠십오 세대고요. 어, 임대가 백구십칠 세대, 이십오 점 사 퍼센트 정도 되고, 그래서 토지등 소유자가 뭐 오백십삼 명으로 일단 해봤습니다. 그, 그, 뭐, 시범 아파트, 아니, 시영, 시영. 그 아파트 이십사 세대 있었잖아요. 이제 그거는 빼고 했을 때 일반 분양 세대수는 현재 육십오 세대 정도. 그래서 일반 분양이 십이 점 육칠 퍼센트로 그렇게, 어, 많지는 않은 그런 구역이다라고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조합원 분양과 일반 분양이 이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지금 조합원 분양 세대수를 이제 사백구십구 세대, 그다음에 요, 요 사백구십구 세대는 어, 옆에 있는 보류지하고 그리고 현금 청산을 이제 오 퍼센트 이렇게 잡았단 말이에요. 그럼 그거를 이제 뺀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반 분양은 뭐 칠십사 세대, 보류지까지 하면 칠십구 세대 정도가 일반 분양으로 나올 것이다 라고 한, 어, 개략적으로 잡은 거고요. 그리고 거기 아파트 스물네 세대가 이제 추가가 되면 일반 분양은 이제 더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평형 구성 같은 경우도 보면, 어, 여기 오구 팔사 일공이 일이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한 팔십사 이상을 이제 받으려고 하면 적어도 이백, 이백이십이, 그러니까 이백육십이, 이백육십오, 그러니까 이백육십오 등 안에 들어야 됩니다. 그러면 토지 등 소유자 오백십삼 명 중에 내가 이백육십오 등 안에 못 든다. 그러면 결국 전용 오구를 이제 분양받게 됩니다. 요 구역 안에가 그 아까 빌라, 오래된 빌라랑 연립 같은 연립이나 아파트 이런 것들이 많았잖아요. 그러면 그 중에서도 뭐 전용 면적이 큰, 어, 연립이나 빌라 같은 경우는 전용 팔사를 분양받을 가능성이 높겠고, 그렇지 않고 전용 면적이 작은 것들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 뭐 한 전용 뭐 열 평 전후 된다거나 그런 것들은 상, 어, 어, 전용 오 구를 이제, 어, 분양을 받아야 된다. 이렇게 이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공공부지, 어, 순부담 비율인데, 어, 이십 점 팔 퍼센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요 비율은, 어, 생각보다 그렇게 이제 많지는 않은 건데, 아까 임대 아파트를 그만큼 더 많이 지었잖아요. 예, 그거랑 이제 뭐 퉁쳤다라고 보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뭐 건폐율은 이십 점 구삼 퍼센트고, 주차 대수 같은 경우는 이제 천사백이십 대를 어, 짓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즉 그래서 천사백이십 대면 대략 한 일 점 팔삼 대, 아, 세대당 일 점 팔삼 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주차 대수는 굉장히 넉넉히 잡았다라고 보면 되고요. 그리고 토지 등 소유자별 이제 분담금 추산액인데, 이제 추정 비례율은 이제 구십일 점 육사 퍼센트라고 돼 있고, 그리고, 어, 수입이 일조 천팔백팔십구억, 지출이 오천육백육억이고 종전자산이 육천팔백오십오억 정도 됩니다. 그래서 종전자산이 육천팔백오십오억이고, 그리고 공시지가, 주택들의 이제 공시지가를 보니까, 어, 꽤 높습니다. 평, 어, 평당 이제 삼천칠백오십 정도. 그리고 그래, 그, 여기 전용 한 열, 열네 평 정도 되는, 어, 빌라, 빌라의 공시가격은 한 삼억 칠천삼백 정도 되더라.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어, 여기 일반 분양 지금 아, 아 여기 보시면 일반 부동산, 그 다음에 집합 건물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일반 부동산 같은 경우는 아까 단독주택, 단독주택이 한 백육십일 명 정도 됐잖아요. 그래서 요거 종전자산가액을 나눠 봤더니 어, 단독주택이 십삼 점, 아, 십삼억 한 이천육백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집합건물, 집합건물을 이제 어, 삼백육십 명으로 나눠 봤더니 어, 십사억 천 정도가 됩니다. 근데 요 금액 차이가 별 차이가 안 나는 이유는 좀, 좀, 좀 모르겠습니다. 아, 왜 그렇게 됐는지. 그리고 종전자산을 이제 기존의 뭐 현금 청산이나 나머지, 예, 여기 최초의, 아, 전체, 어, 토지 등 소유자의 종전자산이 칠천이백십육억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 어, 오백이십일 명으로 나눠, 나눠 보니까, 어, 십삼억 팔천오백이 이제 평균값입니다. 아까 평형 배정할 때 중간 정도는 돼야 전용 팔사 이상을 이제 분양받을 수가 있잖아요. 근데, 어, 적어도 내 종전자산이 십삼억 팔천오백 정도는 돼야, 어, 전용 팔사를 노려볼 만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 아, 요 위에 보이는 전용 열네 평짜리가 지금 이십사 년 기준으로 공시가격이 뭐 삼억 칠천삼백, 이십오 년 기준으로는 삼억 칠천오백 정도 돼요. 그러면 십삼억 팔천오백이 되려면 거의, 어, 공시가격이 한 네 배 정도가 감평이 나와야, 어, 전용 팔사를 이제 분양받을 수 있을 텐데, 그럴 가능성은 좀 없어 보이죠. 자, 그래서 이제 조합원 분양가랑 이제 일반 분양가를 보게 되면, 자, 전용 팔사의, 어, 조합원 분양가, 전용 팔사의 조합원 분양가는 이십이억 천백이고요. 일반 분양가는 이십삼억 이천칠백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분양가는 이제 평당 육천팔백만 원으로, 어, 추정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조합원 분양가는 일반 분양가의 구십오 퍼센트 정도로 추정을 했다. 그리고 한 절반 정도가 이제 전용 오 구를 분양받게 되니까 전용 오 구의 조합원 분양가는 십칠억 삼천육백 정도 되고, 일반 분양가는 십팔억 이천칠백 정도 되는 걸로 추산을 했습니다. 자, 공사비, 총 사업비가 이제 오천육백육억인데 평당 공사비는 한 구천만 원 정도로, 아니, 아니 구백만 원 정도로 이제 추정을 했고요. 가면 사십구 층으로 지으니까, 아, 요 정도 평당 구백이나 아니면 뭐 구백오십, 혹은 또 이제 더, 어, 고급화를 하면 뭐 천만 원 이상으로도 져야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 전체, 어, 사업비 중에 이제 공사비가 차지하는 비중을 보니까 육십팔 점 팔구 퍼센트란 말이, 아, 육십팔 점 팔구 퍼센트예요. 그럼 요 정도 잡았다라는 거는 여기 보시죠. 이주비 이자, 아, 영 퍼센트. 그래서 조합원이 이제 개별 부담하는 걸로 어, 사업비에서 제외를 했다. 그럼 이주비 이자에 대해서는 조합원이 개별 부담을 해야 되고, 사업비 대여금 이자는 한 사 퍼센트, 그 다음에 보상비, 그러니까 국공유지 매입이나 현금청산자, 그 다음에 영업보상비, 얘가 이제 십팔 점 삼구 퍼센트 정도로 이제 추정을, 어, 잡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공사비는 뭐 약간 좀 부족한 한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 어, 좀 부족한 부분이 있고, 다만 아쉬운 거는 여기 일반 분양이 좀 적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공사비가 증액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결국, 어, 뭐 비례율이 더 낮아진다거나 아니면 뭐 조합원 분양가가 이제 관리처분 단계에서 좀 더 오른다거나 뭐 그렇게 해서 분담금을 더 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어, 발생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토지 등 소유자 유형별 분담금 추산액인데, 지금 보시면은, 어, 유형별 종전, 종전자산 평, 평균이, 어, 단독주택 같은 경우가 지금, 어, 삼십삼억 구천이고요. 평균이. 주상 점포주택이 삼십육억 팔천, 어, 상업용 큰 건물 있잖아요. 근린상가들, 그러니까 육십억 요 정도 됩니다. 그럼 그런 사람들은 당연히 이제 환급을 받는 거고, 그리고 주거용에 보면 이제 아파트나 이제 빌라, 아, 얘네들은 평균이 종전자산이 한 구억 칠천 정도 된대요. 그러면 이제 비례율 곱하니까 이제 팔억 팔천구백 정도 되죠. 그래서 요 주거용인 이제 아파트나 다세대 같은 경우는 아까 평균 종전자산가액이 근 십사억 얼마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이제 전용 오 구를 분양받아야 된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결국엔 이제 구역 내에 있는, 어, 이제 전용 면적이 작은 것들, 작은, 어, 빌라 같은 것들을, 어, 내가 산다면 이제 전용 오 구를 받는다라고 생각하고 매수를 하셔야 되고, 내가 큰 거 이제 전용 팔사 정도는 받겠다라고 하면 구역 내에 있는 뭐 열둘, 열세, 전용 면적 뭐 열둘, 열세 평, 열세 평 뭐 이런 것보다는 더 큰 것들, 뭐 한 이십 평 넘는 게 만약 있다면, 전용 면적이 이십 평 넘는 게 있다면 그런 것들을 이제 매수를 해야, 어, 나중에 이제 전용 팔사 정도를 이제 분양 받을 수가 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평균 종전자산가액이 구억 칠천이고, 아까 구역 내에, 어, 어, 전용 아까 열네 평짜리 요 빌라 같은 경우, 어, 지금 뭐 한 삼억 칠천 정도 됐잖아요. 그러면 요거에 잠깐만 이제 자, 평균 용적자산이 이제 구억이, 아, 구억이고 나누기, 어, 삼억 칠천삼백이다. 그렇게 하면 한 이 점 사일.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결국엔 요 이제 금강 그 뭐 빌라라고 이제 표, 금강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요 빌라 같은 경우 지금 계산을 해보면 공시가격에 한 이 점 사 배를 곱했을 경우에, 어, 한, 그, 한 구억 정도 이제 감평가 추정이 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매물들 같은 경우도 한 구, 이, 이십, 지금 이십오 년, 뭐 이십오 년이나 이십사 년이나 그렇게 공시가격의 차이가 크지 않으니까, 그러면 이십사 년이나 이십오 년 공시가격에 이 점 사에서 한 이 점 오 배 정도를, 어, 곱한 게, 어, 추정 감정평가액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지 않을까 라고 이제 보이네요. 자, 감사합니다.